제가 간혹 말을 좀 버벅거리거나 아니면 혼자 흥분해가지고 좀 발음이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얘기는요. 여러분, 거지. 거지라고 하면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을 남한테 구걸해가지고 생활하는 사람을 저희가 흔히 거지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요새 들어서는 이 거지들 가운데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는 거지분들이 계시죠. 거지 또는 노숙자분들이라고도 하는데 요새 들어서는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그런 노숙자나 거지분들이 계세요. 옆에 사진을 보시면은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얼짱 거지라 그래가지고 중국 분이신지 홍콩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여튼 중국 거지라 아니, 얼짱 거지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화제가 됐던 분이신데 개인적으로 나 이분 그냥 진짜 거지가 아니라 어떤 조그마한 배우분이신데 잠깐 거지 역할이어가지고 옷을 이렇게 입고 잠깐 밥 먹으러 갔다가 이렇게 찍히거나 그런 사진 아닌가 싶기도 하던데 진짜 거지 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거지분들 치고는 되게 잘생기셔가지고. 그리고 옆에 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옷을 굉장히 잘 입는 거지라고 해서 패션이 거지라고 이렇게 약간 얘기를 한대요. 패션이 거지 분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고요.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거지라고 해서 천재 거지라고 유명하신 분도 있고요. 옆에 끝에 계시는 분은 옷을 잘 입는 뛰어난 패션 감각을 가진 패션이 거지로 되게 화제가 됐던 분, 그리고 이쪽은 얼짱 거지, 꽃거지로 해서 또 화제가 됐던 분이에요. 다양한 매력을 가진 이런 거지분들이 나오면서 또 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또 가지기도 했었는데 되게 이런 되게 많은 관심에도 불구하고 되게 변하지 않는 거는 어찌됐든 이분들은 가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리로 나온 좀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솔직히 그거는. 그런데요, 가난한 상황에 처해도요, 함부로 거지가 될 수 없었던, 약간 거지가 되려면은 거지가 되고 싶어도 막 거지가 될 수 없었던 시대가 있었어요. 거지도 아무나 못 되는 거야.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오늘은 그 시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거지가 나 거지 되고 싶어 해서 거지가 못 돼. 함부로 거지가 될 수 없었던 시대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얘기는 아니고요. 중세 유럽 시대입니다. 옛날 중세 유럽 시대의 얘긴데요. 이때는 거지도 함부로 못 됐대요. 누가 되냐? 그럼 누가 거지가 될 수 있냐? 거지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거지가 될 수 있대요. 중세 유럽 옛날 시대에는요, 거지 면허증이라는 게 있어서요. 거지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거지가 될 수 있어요. 거지, 운전면허증처럼 거지가 될 수 있는 자격증. 당시 이 중세 유럽 사람들이요. 우리는 지금 되게 불쌍한 사람들로 생각을 하잖아. 근데 당시 중세 유럽 시대 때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의 이미지가 완전히 달랐대요. 현재랑 많이 달랐대요. 현재는 약간 불쌍한 이미지의 거지, 그러니까 거지들의 이미지를 약간 불쌍하게 생각한다고 하면, 이때는요, 약간 긍정적인 신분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도 그렇긴 한데 약간 이때 당시에 중세 유럽 때는요, 이게 최고인 거야. 뭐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이게 최고긴 하지만 옛날 중세 유럽 시대 때 거기 약간 기독교적인 나라예요. 기독교 성향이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사람들이 살기 너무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쫓는 거예요. 계속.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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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니까 아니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돈을 쫓다 보니까 신을 등한시하는 거죠. 신을 등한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을 등한시하는 사람을 불쌍한 사람, 돈이 많아도 신을 등한시하잖아? 그러면 아유 저 불쌍한 사람, 저 부정적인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반대로요. 거지들은 돈을 쫓지 않아요. 그냥 하루 벌어 하루 생활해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살아가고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들의 생활 방식이요. 약간 뭔가 영적인 깨끗한 존재. 되게 맑은 사람. 지금 현재 다른 사람들은 돈 쫓아가느라 바빠가지고 신도 등한시하는데 이 사람은 돈은 그냥 있으면 좋은 거고 없으면 없는 거죠. 돈 좀 주세요. 그리고 그 받아서 그걸로 그냥 생활하고. 뭔가 돈을 쫓지 않는 이 모습이 뭔가 영혼이 되게 맑은 존재구나.
당시 중세 유럽 때는요, 이 거지들의 이미지가요, 굉장히 깨끗하고 순수한 영혼을 가진 사람이라고 알고 있었대요. 거지들의 존재가. 그래서 당시 거지들은요, 굉장히 손쉽게 돈이나 음식을 구걸을 하고요. 되게 쉽게 받아먹으면서 살 수 있었어요. 왜? 되게 맑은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음식이랑 돈 같은 걸 줬거든. 당시 부자들은요, 아, 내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지금 현재도 그렇지만 내가 좋은 데로 가려면, 죽고 나서 천국에 가려면 자선을 베풀어야지 내가 천국에 갈 수 있겠구나. 이 사상이요, 훨씬 더 강했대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아, 내가 천국에 가려면 거지들을 도와줘야지. 그래서 많은 부자들이 이 가난한 거지들을 많이 도와주기도 했대요. 그럼 그때마다 이 도움을 받은 거지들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신이 돌봐주실 거예요. 신이 다 갚아줄 겁니다. 신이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이렇게 인사를 했대요. 거지들이, 부자들이 도와주면, 아, 신의 축복이 있기를, 신이 도와줄 겁니다. 당신 신이 보호해줄 거예요. 이거를 서로 인사로 주고받았대요. 그래서 실제로 현재까지도요, 남부 독일 쪽에는요, 이랬던 풍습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음식을 주거나 도움을 주면 고맙다라는 인사 대신에 지금 현재도, 아, 신의 축복이 있기를, 신이 도와줄 겁니다. 신이 보호해줄 거예요. 이걸 서로 인사로 현재까지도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유럽 중세시대 때는요, 거지가 너무 깨끗한 존재로 받아들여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요, 거지들이 문제가 너무 늘어나. 거지들이요, 15세기부터요, 미친 듯이 늘어나는 거야. 왜? 일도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앉아갖고 돈도 벌 수 있고, 거지가 되면은 되게 맑은 영혼을 가졌다 그래갖고 천국도 갈 수 있다는데, 내가 뭐하러 일을 하고, 뭐하러 힘들게 살아요. 그러잖아요. 그냥 거지가 돼가지고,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이러면은, 그냥 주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거지를 하려고 하는 거야. 나도 거지할래, 나도 거지할래. 그러면서요, 15세기부터요, 거지가 직업으로 인식이 됩니다. 거지가 직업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당시 유럽 인구가 7,500만 명이었는데요. 약 20% 정도가 거지였대요. 되게 많은 수예요, 20%라고 하면. 그러니까 유럽 정부에서는 길거리만 나가면 거지들이 판을 치고 있는 거예요. 개판인 거야. 길만 나가면 거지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는 이 정부에서 안 되겠다 싶은 거죠. 와, 이거 큰일 났다. 완전 이거 무슨 거지판이다 지금. 그래서 생각한 게 정부에서 거지 면허증을 만들게 됩니다. 거지 면허증이라고 하면 합법적인 거지들에게만 거지 면허증을 부여한다라고 해서요. 그럼 여기서 합법적인 거지들이라고 하면 그냥 거지는 구걸을 못해요. 합법적인 거지들만 아, 저 좀 먹을 것 좀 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구걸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지 합법적인 거지가 될 수 있을까? 합법적인 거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농촌의 빈민 노동자거나 아니면 과부, 아니면 고아, 아니면 화재로 재산을 몽땅 잃었거나 아니면 몸이 불편한 좀 장애가 있으신 분들만 합법적인 거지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거지 면허증을 줍니다. 아무나 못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다른 나라, 다른 도시, 다른 지방에 있는 다른 거지들이 오잖아요. 뭐 예를 들면 부산 거지예요. 부산 거지가요, 서울로 와요. 갖고 서울에서 거지를 해. 거지 막 구걸을 해. 그러면 3일 이상 못 있게 하는 거예요. 너 부산 거지지? 너 며칠 있었어? 저 4일 있었는데요. 당장 나가. 당장 너 부산에 가서 네 거지 구걸해. 다른 지방에서, 다른 지역에서는요, 3일 이상 구걸을 못하게 딱 제도를 만들었대요. 부산에 있는 거지가 서울 와서 구걸을 못하는 거야. 3일밖에 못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텃세가 아니라요. 원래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대요. 그렇게 규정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때에도 거지가 아무나 못 되는 거예요. 거지 면허증을 부여를 받은 사람만 구걸이 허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거지 면허증이 없는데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어떡해? 그잖아. 아, 나 거지, 나 과부도 아니고 고아도 아니고 나 장애도 없고 재산도 없는데 먹고 살기는 너무 힘든데 구걸은 해야겠고 근데 면허증이 없으니까 구걸도 안 되고 어떡해? 그러니까 위조를 합니다. 거지 면허증을 위조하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몰래 막 똑같이 만드는 거야. 근데 만약에 거지 면허증이 없는데 거지 면허증을 위조했다 걸리면 어떻게 될까? 거지 면허증이 없는데 몰래 구석지에서 구걸하다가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시에 불법적으로 구걸을 하다 걸리거나 아니면 위조를 하다 걸리면요, 태형이라고 해가지고요, 엉덩이를 까놓고요, 매를 때립니다. 처음에 걸리면요, 매를 때려요. 그리고 풀려나요. 그리고 또 위조를 해. 아니면 또 몰래 구걸을 해. 두 번째 또 걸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또 엉덩이를 벗겨서 때리고요, 귀를 반쯤 잘라버립니다. 두 번째 걸리면요, 또 엉덩이를 까놓고 또 때리고요, 귀를 반쯤 잘라버려요. 세 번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 또 몰래 거짓 면허증 위조해서 구걸하고 없는데 구걸했다 걸리면요, 중죄로 여겨져서 사형해서 죽여버립니다. 벌이 좀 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지라는 이게 직업으로 점점 인식이 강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지가 점점 늘어나니까 신종 직업까지 생겨요. 신종 직업, 거지 사냥꾼이 생깁니다. 거지 면허증을 위조하거나 거지 면허증이 없는데 구석지에서 몰래 구걸하는 사람들을 잡아내서 정부에다 넘기는 거예요. 정부에다 넘기는 거야. 거지 사냥꾼이. 왜 거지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법도 되게 사형에 처하기도 하고 막 이런 벌도 되게 강화를 하고 거지 면허증도 만들고 했는데 거지가 줄어들었을까요? 거지는 계속 늘어났대요. 이렇게까지 해도 거지가 안 줄어요. 오히려 더 늘면 늘어. 그러니까 법도 강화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도 거지가 줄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요, 유럽에서요, 17세기 때요, 구걸 자체를 그 누구도 못하도록 전면 금지시켜버려요. 거지라는 것 자체를 다 없애버려요. 구걸했다 걸리면 다 죽을 줄 알아. 이렇게 되는 거야. 거지든지 뭐든 간에. 너무 많으니까 구걸 자체를 못하도록 금지시켜버려요. 그리고 거지 면허증도 없애버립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거지 면허증을 부여받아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그 사람들은요, 이 정부에서요, 강제 수용소에다 가둡니다. 그리고요, 일을 시켜요. 밥 세 끼나 밥 세 끼를 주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금액을 쳐줬겠죠. 그렇게 하고 일을 시켜요. 강제적으로. 일을 해야죠. 왜 거지가 늘어났겠어? 가만히 앉아갖고 한 푼 주시오, 한 푼 주시오 그러면은 그냥 막 받아서 쉽게 쉽게 살 수 있으니까 너도 나도 거지가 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근데 유럽에서 17세기 때 제일 마지막에는요, 구걸 아예 못하게 하고요, 거지 면허증으로 생계를 이어가던 사람들을 강제로 수용소에 가둬놓고 강제로 일을 시키면서 어느 정도 밥을 준다던가 아니면 이거를 좀 쳐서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직업적으로 뭔가 그걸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좀 쳐주고 밥도 줬다고 하면 일자리를 준 거나 다름이 없는 거잖아. 얼마 몇 시간을 해서 얼마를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얘기는요, 중세시대 때 합법적인 거지와 불법적인 거지가 있었다는 거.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거지도 함부로 아무나 될 수 없었다는 거. 그리고 당시에 거지의 이미지는 굉장히 깨끗하고 맑고 그런 이미지였다는 거. 그래서 현재 이미지와 되게 많이 다른 옛날 거지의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불법적인 거지와 합법적인 거지.